또 똑같은 곳에서 이제 여행을 이어갑니다. 여기서 끝났던 여행이었는데 이제 다시 여기서부터 남쪽으로 내려가 봅니다. 우선 남쪽에 가기 전에 저기 자이살메르라고 거의 사막에 들려서 재민이 사막 투어를 하고 싶다고 해서 사막에 들렸다 가려고요. 오늘 지금 기차 타러 가거든요. What is that?
Tuk tuk sir.
How much the 조드푸르 융티온?
Railway station.
Junction, junction.
Yeah, junction. How much?
150.
에이.
How much? Okay, 100.
80.
No, 100.
Uber is 100.
100 good price.
재민도 흥정하는 게 힘들어서 그냥 우버로 편하게 가고 있어요, 항상.
차량이랑 가격이 같은데
아, 귀찮아 기다리기도.
뚝뚝 타고 갑니다.
뭐야? 이번 여행에서 처음 타는 것 같은데?
그치.
이번에 계속 택시만 타고 다녔는데.
이게 사실 택시랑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요. 현지 기준으로 하면 훨씬 싼데, 근데 여행자다 보니까 흥정을 해야 되니까 결국 택시랑 같은 가격에 주고 가요.
택시는 그냥 우버로 부르면 조금 기다리고 그래야 되니까 오랜만에 릭샤 흔들리는 것도 좋은데?
오, 야.
아, 아닌 것 같아. <laughs> 택시가 편하긴 하네.
날씨가 갑자기.
아이.
아, 덥다.
아따, 아따 덥다.
아.
조드푸르 왜 이리 덥냐? I love Sun City 진짜 진짜 태양의 도시예요. 너무 더워요 진짜. 아이고. 아, 그래도 그늘 오니까 좀 살만하다. 잠시만, 요즘은 그래도 어플이 잘 되어 있어서 몇 분 늦는지도 다 나오더라고 어플에. 이제 전전역에 도착했대. 한 30분 뒤에 도착해요.
How much banana?
오, 야, 싫은데? 저게 얼마야?
600원.
600원? 너무 괜찮은데?
This is called Singada.
싱가라?
Singada.
싱가라?
Water fruit. You can eat. It's very healthy. Like coconut. It's like coconut.
코코넛 별로 맛이 없나 보다. <laughs>
Aviong.
아, 신선해. 한번 먹어봐봐.
Very good.
Not bad.
It's very healthy for. It's very healthy.
그냥 건강한 맛이야.
If you eat this, all heat will come out from your body.
아, 수분이 많아서 무 먹는 느낌.
How much?
한 주먹만 사자.
You will upload this on YouTube.
Yeah. <laughs> So, how much is?
20, 40, 16 rupees only.
아.
와, 진짜 싸다잉.
어. 야, धन्यवाद. Thank you.
Yeah, you're welcome.
Namaste.
Bye bye. Good day.
Bye. 진짜 이게 처음에 이제 인도로 오면 사람들이 약간 부담스러워요. 솔직히 나 아직까지 부담스러워.
아, <laughs>
그냥 저 사람이 나한테 사기치려고 다가오나? 아니 뭐 그냥 약간 호기심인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치? 맞아. 그냥 일반 플랫폼 여긴가? 여긴 것 같아. 여기네, 플랫폼 1.
플랫폼 1.
여기서 기다리자.
아, 그리고 아까 과일 산 곳은 그 역 직원이 팔길래 샀지.
가격도 다 붙어있고 진짜 좋은 듯?
오.
어? 이거 진짜 태어나서 처음 보는 과일이다. 이게 진짜 시원해. 밤보다 더 아삭거리고. 오, 이번에 잘 까졌다.
오, 스킬이 느는데?
이게 스킬이 늘었어. 벌써 한 10개 먹었거든. 이렇게 해서 톡 따잖아? 딱 이렇게 생겼습니다. 맛있지? 생각보다 옛날에 그 악명 높은 기차 연착은 별로 없고 늦어봤자 30분 정도?
우리 그때 콜카타에서 엄청 오래 기다렸잖아.
몇 시간을 늦었었는데 이번 여행은 뭐 특별히 그런 건 없네요. 여기 지금 한 10분 정도 늦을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과일 먹고 있어요. 근데 화장실에 가고 싶었는데 화장실이 진짜 너무 더럽더라고요. 막 그냥 화장실 바닥 위에다가 똥을 막 싸놔가지고 와, 이거는 도저히 갈 수 있는 곳이 아닌데 해서 이것보단 차라리 기차 내부가 낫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나왔습니다. 이건 찍을 수도 없어요. 이건 정말 여러분이 무엇을 상상하든 간에 더 최악이에요. <laughs> 처음 출발하는 역이면은 그래도 좀 청소해서 깨끗한데 중간역이면은 청소가 안 되어 있거든. 그래서 아니면 뭐 5시간을 참든가 어떻게든 되겠지? 아니 근데 이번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SL칸 슬리퍼 칸인데 우리가 조금 떨어져 있거든 자리가. 근데 다행히 낮 시간이니까 뭐 침대로 자지 않아도 되니까 그냥 떨어져 있어도 그냥 옆에 그냥 슬쩍 앉아 있으면 될 듯?
우와, 야, 우리 탈 수 있나?
우리 저기 타야 돼?
야, 아니, 아니, 저건 아닌데. 야, 우리 오늘 탈 수 있나? 잠깐만.
사람 엄청 많은데?
우리 자이살메르 가는 기차인데, 야, 이거 어떡해, 우리? Second class. 우리 저기 SL 칸이긴 한데 다 많은 것 같은데? Oh my god, 자기 우리 SL 1, 2 가야 돼. 야, 이거, 야, 우리 이거 오늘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야, 잠깐만.
저기야. 여기.
이거야? 일단 내리고.
내리고 S2거든. 이거 타야 되는데. 야, 이게 중간역이어가지고. 근데 많이 내린다, 다행히.
아, 자이살메르가 종착역이야?
야, 우리도 앞에.
아. 어마어마해. 일단 나중에 탈까?
아니야, 처음에 타야지.
처음에 타야 돼?
타야지. 타야지, 타야지.
Jaisalmer.
아, thank you. 우와, 자기.
आइए।
아이. 저기요, 우리 어떡하냐.
어? 자리 없어?
몰라.
आइए आइए आइए।
야, 씨, 미쳤다, 야.
बैठेंगे?
खड़ा रही और तो क्या।
있을 수도 있겠다, 자기. 우리 여긴데.
그래?
가방이 엄청 많아.
우리 위에야, 밑에야?
위에 32고 64도 하나 있거든.
그럼 64로 한번 가보자.
비어있어, 비어있어.
비어있어? 그럼 저기 앉으면 되겠다. 우리 여기야?
여긴데? 우리 여긴데? 야, 부킹.
야.
부킹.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갈게, 우선은. 올라갈게. 잠깐만, 이거 자기 어떡해. 다리 어떡해. 되게 다 자기 어떡하면 좋아.
ये सामने नहीं। What is this?
It's okay, it's okay.
Support this.
오케이.
어우야. 이거.
됐다, 일로.
오케이, 오케이, just a minute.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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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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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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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Wait, wait. 아우야.
자기 올라와, 올라와. 시끄러워.
오케이, 오케이.
시원하게.
와, 장난 아니다 여기.
와, 나 에어컨 타고 싶어 자기.
추울 것 같다 지금. 아, 아니 지금 밑에 봐봐, 밑에.
와, 와,
아니 앞에 봐봐, 앞에.
와, 나도 이렇게 선풍기 왜 안 켜주는 거야?
아니, 조명도 안 켜지고 엄청 모르겠어. 와.
선풍기 좀 켜볼까? Hello? 이거 hello, this fan working? No? Can you tell them to... Okay. 와, 선풍기 안 틀면 진짜 죽을 것 같아, 자기야. 아,
어, yeah.
예.
Yeah, good.
Good, good.
Yeah, light. Yeah, it's good.
I'm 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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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
Yeah, man. 와, it's good. 밑에 봐봐, 밑에. 아니 이제.
Okay, enjoy. <laughs>
아. 야? 자이살메르?
아니, <laughs> where are you from?
어? 뭐? 아, South Korea, South Korea. Korea. 야.
아, 그래도 선풍기 트니까 살 것 같다, 자기야.
살 것 같아? 지금 밑에 안.
선풍기 트니까 살 것 같아.
아.
Hi. <laughs> 우리 신발 벗어야 되는데 이 벗을 수가 없어.
또, 못 벗고 있어.
지금 벗을 곳이 없어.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 열일곱. 여기만 20명 있어.
그러니까.
아, 이제 불이라도 켜지니까 다행이지.
막,
아까는 어두운데 보이지도 않고 막 다들 밀어붙이고, 아, 난리였어. 다들 나한테 관심을 많이 주셔가지고 나라부터 뭐 인스타그램 있냐, 유튜브 있냐 해가지고 다 구독도 해주셔.
자기 인기가 많아요. 오히려 저한테는 관심이 없어요. 제가 기차역에 내렸을 때도 재민이 머리 때문인지 재민이한테 관심이 있더라고요. 다들 재민이한테 물어봐요.
나 관심 받기 싫어서 모자도 샀잖아. 그 모자를 안 쓰면 더 관심이 쏠리니까 모자를 쓰고 다녀요.
옆자리가, 이 사이드 자리가 이게 층고가 높아가지고 앉아있어도 좀 편해요.
진짜 좌석을 예약했는데 그냥 모두의 좌석이 돼요.
모두의 좌석, 모두의 주차장이요. <laughs>
모두의 좌석. 아, 이거 몇 시간 가야 되지?
5시간이요. 5시간 금방 가지 않을까? 5시간 정도면?
금방 갔으면 좋겠다. 이거 5시간 가는데 얼마야?
3,000원?
출발한다. 지금 자리도 좀 정리됐어요.
우리의 멘탈도 조금 정리됐어.
지금 이대로 5시간 가면 돼.
다리도 쭉 펴고 있고 괜찮아. 이 정도면 오케이. 오케이.
자기 짜이 먹을래?
야.
아, 맛있다 자기야. 아, 한 잔에 얼마야?
저거는 배탈 날 것 같아서 못 먹을 것 같아.
You visit India first time?
No, no. Now fourth time?
응.
Fourth time?
Yeah.
Oh my God.
<laughs>
<laughs>
You love India.
여기 너무 웃긴 게 2층에서 이렇게 얘기하니까 너무 웃긴 것 같아. <laughs> 뒤에서는 지금도 노래를 열심히 불러주셔가지고 아주 심심할 틈이 없어. 벌써 밤 됐네?
해도 졌어.
네, 고작 5시간 타는 거라 지난번에는 뭐 24시간도 탔는데 뭘.
महाराज कुंवर की।
कौन सा बकरी थोड़ी ना मैं
Bye. Bye.
Bye madam.
Bye.
Bye. Jaisalmer.
Yeah.
यहाँ भी राम स्थान है देखने का। रामदेवरा।
Have a nice journey. You too. 와, 다 내렸어. 와.
와.
나 화장실 갔다가 잘못 앉았다고 고생했어. 다 내렸어. 뭔가 이게 람데르바라고 자이살메르 가기. Bye. Have a nice journey. You too. Bye bye. 조용해졌어. 지금 봐봐.
여기 지금 temple에 가는 거래.
다들 아까 그 함성이 뭐 temple에 가서 뭐 기도하러 간대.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laughs>
다 비었어. 보여?
다들 사막에는 관심 없나 봐.
지금 저기서부터
갑자기 시원해진 것 같네.
조용해지고 이제 거기서 내려와 될 것 같아.
나 이제 좀 내려서 다리 쭉 펴고 있어도 될 것 같아.
약간 우리가 특별한 시기 타이밍에 탄 것 같아.
지금이 축제 기간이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다들 대이동 기간이래요.
예.
사실 안 그래도 인구 1위의 인도에서 지금 축제를 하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추석 연휴 대이동, 민족 대이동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아이고, 10년은 늙었네. 원래는 10시 반 도착인데 오늘 12시 넘어서 도착할 것 같아요. 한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2시간 연착된 것 같아서 한 밤 넘어서 도착할 것 같고, 다행인 거는 숙소에서 픽업을 오기로 해가지고 자이살메르에 도착했습니다.
12시간 벌써 넘었어요.
아유, 다리 떴네.
피곤하다.
아우, 아우, 아, 빨리 자고 싶어요.
아, 그냥 지쳐.
아, 힘들다.
아, Hi. Hi. 아, 픽업. 드디어 픽업에 왔어요, 숙소에서.
와.
뭐.
Hi.
아.
He's welcoming you. He looks tired as well. 자다 깨. 우리도 피곤해. 저 그럼 이제 자고 내일 이제 낙타 사파리 알아보고 낙타 사파리를 떠나겠습니다. See you tomorrow. 약간 하품하던 강아지 같네.